안녕하세요. 부모와 함께하는 감각통합장애 아동의 행동케어. 오늘 강의를 진행할 강사 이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감각통합장애 아동의 빈번한 문제 행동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케어를 하고 또 부모에게 어떤 관계를 맺으면 훨씬 더 치료가 잘 진행될 수 있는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다룰 감각통합의 어려움에서는 감각 추구에 관련된 문제행동 케어 및 부모 상담입니다. 상동행동하는 아이, 높은 곳에 올라가는 아이, 까치발을 드는 아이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상동행동을 하는 아이입니다. 그럼 상동행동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이 상동행동을 상동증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어학, 의학 그 사전에 명시되어 있는 이 상동증이란 무엇인가? 정신적, 신경적 이상으로 무의미한 말이나 동작을 반복하거나 오랫동안 지속하는 증상을 상동증, 상동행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동행동은 어떤 식으로 나타날까요? 손뼉을 치거나 손가락을 튕기고 제자리에서 높이 점프를 하고 귀 옆에서 손가락을 튕겨서 소리를 내는 등의 현상들을 보고 저희는 상동행동이라고 대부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상동행동은 도대체 왜 나타나는 것일까요? 이 문제 행동의 원인을 보면 두 가지 측면으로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각적 측면입니다. 상동행동을 하는 원인이 뭔가요? 물어봤을 때 감각통합치료사라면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감각추구 현상이에요. 네, 맞습니다. 감각통합치료사라면 아동의 문제 현상을 감각적 측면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상동행동은 우리 감각통합치료사들이 보았을 때는 감각을 추구하는 현상인 거죠. 그러면 제자리에서 뛰는 거는 어떤 것일까요? 보유수용성 감각을 추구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을 귀의 옆에 대고 튕기는 모습은 청각을 찾는 청각 추구 현상이라고 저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동의 몇 가지 반복되는 행동들을 가지고 우리는 아동의 감각 체계를 대략적으로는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동행동을 감각통합적인 측면으로는 감각추구 현상이라고 했는데 다른 측면, 저희가 이제 이 영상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것처럼 다각적인 접근으로 이 행동들을 분석해 볼 거라고 했잖아요. 발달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어떠한 현상인가?
낮은 놀이 수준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달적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낮은 놀이 수준 무슨 뜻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어린 아동들을 생각해보면요. 어린 아이들은 뭘 하고 놀죠? 손가락을 빨고 발가락을 빨고 이렇게 신체를 막 탐색하면서 놀이를 합니다. 저희 아이들이 성장은 키라든지 체중은 성장했지만 사실은 놀이 수준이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놀이들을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낮은 놀이 수준이어서 이런 상동행동들을 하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아마 여러분들도 오늘 좀 아시게 되셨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문제 행동의 원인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설명을 합니다. 이유는 여러분도 부모님께 상담, 이게 보호자에게 지금처럼 문제 행동이 왜 일어나고 문제 행동은 무엇이고 이 행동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을 하셔야 합니다. 흔히들 어떤 경우는 부모님이 아, 하지 마 했는데 아이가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나를 화나게 하려고 저렇게 하나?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아이가 왜 감각적인 측면에서 감각 추구 현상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해시키면 그러면 부모님의 화가 누그러집니다. 아, 제가 지금 너무 감각 추구 현상이 나타나서 저런 거구나. 감각적인 부분들을 충분히 넣어주지 못했구나. 또는 아, 많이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는 굉장히 부족하구나 라는 거를 깨닫는 거죠. 그러면 화가 나지 않습니다. 아이를 이해하기 때문에요. 발달적으로 낮은 놀이 수준이구나. 아이가 놀이 수준을 조금 더 많이 하고 놀이를 많이 하고 그 다음 수준의 것들을 보여준다면 우리 아이가 지금에 보이는 상동행동에서 좀 멀어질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알아가는 것만으로도 부모의 지금 불편감, 불안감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배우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들은 비전공자시잖아요. 그래서 한 번 들어서 모르실 수도 있고요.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설명하고 아동을 이해시키는 것이 부모 상담의 첫 번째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제가 조금 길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감각적인 측면, 발달적인 측면 여러 가지로 아동의 행동을 분석해서 설명을 드리면 부모님이 아, 선생님이 되게 잘 알고 있구나라는 거는 기본이고요. 아이에 대한 신뢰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아이에 대해서 훨씬 더 잘 받아들이시게 돼요. 그러면 부모님이 아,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겠다라는 점들도 생기게 되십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쉽게 잘 설명하는 것이 부모 상담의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이제 일단은 상동행동을 하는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감각적인 측면, 발달적인 측면에 대해서 원인을 알아봤습니다.